자, 요즘 코인 시장 솔직히 너무 조용하죠. 차트도 뭐 그대로고 뉴스도 조용하고 사람들도 관심 끈 것 같고. 근데 말이죠, 진짜 무서운 건 언제나 조용할 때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바로 지금 관심이 없을 때가 절호의 찬스라는 겁니다. 특히 시바이누, 예전에 그냥 귀여운 강아지 밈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말도 안 되게 진화하고 있죠. 지금부터 시바이누의 비밀 작전, 그리고 앞으로의 빅픽처까지 아주 소름 돋게 풀어드릴 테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설명란을 보시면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crypto 시장 전반적인 실시간 무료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는 이런 무료 텔레그램 방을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이런 소중한 실시간 정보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시바이누가 목표가 1달러에 반드시 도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포인트 정말 크게 두 가지인데요. 지금 전 세계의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 그리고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을 위해서 지금 미국과 블랙록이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명료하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 세계의 돈이 지금 몰리는 곳에 대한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우리가 시장에 참여를 하는 이유가 가격의 상승을 통해서 수익을 얻기 위함이잖아요. 그리고 가격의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결국 돈들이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의 돈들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모여들고 있어요. 지난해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 규모가 한화로 4경 원을 돌파를 하면서 비자와 마스터카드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코인 시장에 참여하면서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대한 이런 분석을 반드시 진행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미국을 필두로 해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엄청난 확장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 하원의 금융서비스위원회에서 CBDC 금지 법안이 통과가 됐죠. CBDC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라고 보시면 돼요. CBDC가 금지가 됐다라는 건 디지털 자산을 통한 거래 수요가 자연스럽게 CBDC를 대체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지금 집중이 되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거기다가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달러와 그 가치가 1대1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진다라는 건 미국의 달러 패권, 이거를 강화시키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 차례 CBDC를 금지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미 연준의 파월 의장 역시 자신의 임기 동안에는 절대로 CBDC를 발행하지 않겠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했었어요. 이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더욱더 크게 성장할 거라는 점입니다. 현재 시바이누 팀에서 가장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프로젝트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 시토큰의 출시죠.
이미 C토큰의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한 목적에 이런 트리토큰이 1월 14일에 출시가 됐었고, 실제로 C토큰의 출시를 위한 기술적인 준비는 모두 마쳐진 상황이에요. 그런데 C토큰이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언제 출시가 되는지 궁금해하는 이런 상황이죠. 시바이누 팀은 C토큰의 출시를 시바이누 코인 가격을 상승시키는 핵심 포인트로 활용하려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적의 타이밍을 보고 있는데 그 타이밍이 지금 우리들에게 다가왔어요. 자, 최근에 SEC 증권거래위원회가 covered stable coin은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covered stable coin은 미국과 달러의 그 가치가 1대1로 연동이 되는 모든 스테이블 코인을 말하는 거예요. 시바이누의 C토큰 역시 달러와 가치가 1대1로 연동이 되도록 준비가 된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래서 이제 C토큰이 세상에 나오게 된다면 공식적으로 이건 이제 증권이 아니라는 이런 근거가 만들어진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SEC의 태스크포스 팀이 공식적으로 밈코인은 증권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시바이누 팀이 진행하고 있는 이런 C토큰까지 모두 SEC 증권법의 규제에서 벗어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소식이냐면 SEC의 규제에서 벗어나 있다는 건 시바이누가 이익을 내기 위한 이런 모든 활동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제약이 없어졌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미국 정부가 이례적으로 알트코인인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이 사실까지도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많은 자금을 운영하고 있는 고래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지금 미국 정부가 시바이누 코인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가격이 상승을 하면 미국 정부의 이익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 모두들 아시죠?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고래 입장에서 시바이누의 가격을 상승시키는 방향으로 어떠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을 때 미국 쪽에서 우호적인 입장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고래 입장에서 시바이누의 가격을 상승시키는 이런 방향으로 어떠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한다면 미국 쪽에서 우호적인 입장을 보여주지 않을까요? 바로 이러한 점을 잘 알고 있는 미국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블록체인 업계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을 보시게 되면 코인베이스와 지금 손을 잡고 자산 토큰화 펀드 비들을 출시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SEC가 covered stable coin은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확인을 해줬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미 비자와 마스터카드를 합친 것보다 더 큰 규모로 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애초에 블랙록이 비들 펀드를 출시한 목적은 코인 시장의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함인데 지금 이 유동성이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블랙록이 출시한 이 비들은 증권이라는 거죠. 애초에 설계 자체가 디지털 증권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SEC의 증권법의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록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사업을 확장을 하고 싶어도 여러 가지 규제로 인해서 지금 제약이 걸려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블랙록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규제로 인해서 포기를 해야 되나요? 아니죠. 규제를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반드시 찾아내겠죠.
그래서 블랙록이 선택한 방법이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지금 시바이누의 고래 목록을 보시게 되면 전체 보유량의 3위에 해당하는 고래가 미국의 투자 플랫폼 로빈후드예요. 그런데 이 로빈후드에 투자를 해주고 있는 최대 주주 중 하나가 바로 블랙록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 상승은 로빈후드의 이익, 그리고 로빈후드의 주주인 블랙록의 이익으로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록이 선택한 파트너는 바로 코인베이스라는 거죠. 왜냐하면 코인베이스라는 이 거래소가 시바이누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작년에 시바이누 선물 상품을 출시하면서 SEC의 관할권에서 CFTC에 훨씬 더 완화된 이런 규제 요건으로 시바이누가 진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거기다 ETF 출시 직전 단계에 해당하는 인덱스 펀드에 도지코인과 리플, 그리고 우리 시바이누를 추가시키면서 자신들의 계획에 시바이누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이 사실을 공공연하게 드러내고 있는 거래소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서클이 발행한 USDC 스테이블 코인의 공동 대주주이기도 한데요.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비들은 바로 이 USDC 스마트 계약이 구축이 된 상황입니다. 블랙록의 비들과 USDC가 스마트 계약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바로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비들 펀드와 USDC를 통한 거래량이 시바이누 생태계로 유입이 된다라는 걸 의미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블랙록의 비들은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 ERC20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앞서 확인한 USDC 스테이블 코인과 시바이누 역시 모두 ERC 토큰입니다. 모든 ERC 토큰은 동일한 기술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호 대체가 가능하다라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강조드리면서 설명드렸죠. 그렇다라는 건 블랙록 역시 USDC를 통한 시바이누의 대체 가능성을 이미 모두 생각하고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 11월 유럽에서 암호화폐 규제법 미카로 인해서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발행이 중단이 된 일이 있었죠. 그리고 같은 날 밤 테더의 빈자리를 로빈후드 유럽지사가 곧바로 USDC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을 하면서 차지를 하게 됩니다. 거기다 로빈후드가 도입한 USDC 스테이블 코인은 코인베이스가 서클과 협력해서 사실상의 지배권을 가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래서 블랙록과 로빈후드, 그리고 블랙록과 코인베이스가 손을 잡고 비들을 출시한 그 배경, 이 모든 연결 흐름이 결국 자체 스테이블 코인 C토큰을 위한 움직임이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일경 5천조 원의 자금을 운영하는 거대 고래 블랙록조차 시바이누 가격이 올라가면 이익을 보는 거대 고래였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결국 시바이누의 가격은 우리가 꿈꾸던 1달러 그 이상을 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단기적인 움직임에 우리가 흔들릴 게 아니라 이런 큰 그림을 보시면서 우리가 목표로 한 그곳까지 함께 꼭 도달을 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시바이누 차트 좀 보시면요. 자, 시바이누 정말 답답한 하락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비트 지표 그대로 적용한 트레이딩 뷰로 화면 크게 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시바이누 결국 지금 뭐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지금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우리 시바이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시장이 지금 악화로 인해서 시바이누가 같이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그 원인이 뭐냐면 결국 트럼프의 상호관세 정책, 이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어져 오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4월 초 구간 하락이 계속 이어지는 이런 흐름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항상 또 강조드리는 말씀이 이런 단기적인 이런 이슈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셔라 전해드렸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이런 단기 수익을 노리고 우리가 단타로 접근하는 코인이 아니고 중장기적으로 뭐 수천 퍼센트, 수만 퍼센트 이런 상승을 진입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짜잘한 단기 변동성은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핵심이 뭐냐면 돈이 들어와야 상승이 나와주는데 그걸 나타내주는 게 이런 고래들의 유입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고래들의 유입을 알 수가 있는 게 바로 거래량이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이렇게 대량으로 터지고 나서 거래량 없이 이렇게 쭉 빠진 것을 우리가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렇다는 건 지금 이 구간에서 들고 있던 이 고래들의 물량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고래들, 세력들의 유입을 알려주는 AI 신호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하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AI가 잡아주는 매수 신호, 매도 신호는요, 그러니까 고래들, 세력들의 유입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신호라는 거예요. 자, 여기 매도 신호 이후에 정확하게 지금 하락이 이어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하락 중에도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정확하게 떠주면서 짧게라도 수익을 볼 수 있게 이런 신호가 떠줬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AI가 잡아주는 이런 고래들, 세력들의 유입을 알려주는 이런 신호에 우리가 집중을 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런 변동성이 나오는 어려운 장에서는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 이런 매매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AI 신호에 맞춰서 대응을 하시면 여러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AI가 잡아주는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우리가 집중을 좀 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이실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 신호들에 집중해서 대응을 해 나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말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차트를 믿는 순간 모든 걸 잃게 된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신뢰하는 투자 방법은 차트 분석입니다. 왜일까요? 가장 오래된 방법론이 미래 동향을 파악하는 게 해답에 가깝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보통 투자를 처음 접하거나 경력이 짧은 사람들은 초창기 시절 뉴스나 소문에 귀 기울여서 투자를 시작을 했다가 대부분 쓰라린 패배, 그러니까 손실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내가 투자에 실패한 원인을 지식 부족에서 찾게 되고 그 지식을 기술적 분석에서 찾게 됩니다. 언론사의 거품이 낀 뉴스나 각종 선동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하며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울 수 있는 것이 오직 차트뿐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동평균선을 시작으로 상대 강도지수인 RSI, 추세의 강도나 방향을 파악하는 MACD 등 하나씩 배워가면 배워갈수록 재미라는 요소가 가미가 되고 나도 이제 준 전문가가 되었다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분석 방법 중 하나인 차트 분석이 대체 왜 투자에 있어서 망하는 지름길이 되는 것일까? 그 이유를 지금부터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섭도록 차가운 투자 시장에 속해 있는 여러분들은 한 가지 단단히 착각하는 게 있어요. 무지한 사람보다 어설프게 배운 사람이 더 큰 손해를 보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을 짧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과거 가격 데이터와 패턴을 분석해서 미래 동향을 예측하는 게 기본적인 방식인데, 이 방법론의 최대 오류는 가격 변동을 토대로 미래 가격 움직임을 예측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왜 오류가 있는 것일까? 이렇게 되면 또 문제점을 내가 차트 분석을 잘못해서 아니면 공부가 부족했던 거 아닐까라고 인정하면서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며 더 큰 오류를 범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돼요. 여기서 굉장히 무서운 사실은 단 한 명도 이게 왜 오류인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분석들 역시 사람이 만들어낸 투자 시장의 빙산의 일각인 하나의 분석일 뿐이라는 걸 말이죠. 저는 이러한 차트 분석이 지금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랜 시간 이어져 온 기술적 분석을 부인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 차트 분석은 코인이나 주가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유용한 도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많이 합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워렌 버핏, 그리고 MIT 공대를 졸업해서 0.1% 천재 사업가로 불리고 있는 마이크 셰일러, 투자 시장에 발을 들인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인물들이죠. 이렇게 세계적으로 투자를 해 막대한 부를 쌓은 이들은 투자를 할 때 차트 분석을 패턴 하나만 알고 투자를 했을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이 수익보다 손실이 많은 결정적인 이유, 앞에서 말씀드린 월가의 진정한 투자왕 워렌 버핏이나 진정한 천재 엘리트 투자 사업가 마이크 셰일러, 그리고 저도 속해 있었던 여의도 증권시장의 전문가들은 말이죠. 이 차트 분석을 할 때 미세한 시장 변동과 외부 사건, 그리고 시장의 조건과 거래소들의 물량 움직임까지 이걸 다 파악을 한 후에 차트를 그리고요. 거기다 추가 변동성이 의심되는 모든 리스크를 계산하면서 투자를 하기 위해 수백 번, 수천 번을 계속 반복하고 분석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렇게 한 종목을 투자를 하더라도 많은 시간을 들여서 정보를 찾고 시장 상황과 변수들까지 모두 파악을 해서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없는 일반 직장인들이나 이제 막 crypto 시장에 발을 들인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없다는 소리냐? 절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바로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부분까지 대신할 수 있는 AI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팀은 오랜 밤샘 연구 끝에 이 모든 정보들을 빠르게 분석을 해주고 우리에게 최적의 매매를 하게 도와주는 AI 자동 매매를 만들어냈습니다. 챗GPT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오랜 반복 질문을 해서 딥러닝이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아주 정확한 AI 자동 매매 수식을 얻어낼 수가 있었는데요. AI 자동 매매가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모든 데이터를 교육시켜서 알아서 종목을 분석하고 최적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나타내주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AI 자동 매매로 승률이 어떻게 나왔는지 좀 보시게 되면요. 먼저 최근 비트코인부터 좀 보시면요. 초록색 표시가 매수 신호, 빨간색 표시가 매도 신호인데 제가 이 자리에서 AI 지표를 사용해서 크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도 AI 지표를 사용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특히 이때도 좋았지만 최근에 하락 중에 AI 지표 덕분에 괜찮은 수익을 또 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밑에 승률 80% 그리고 수익률 35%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저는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최근 이더리움 차트도 한번 봐볼게요. 최근 이더리움이 계속된 하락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하지만 저희는 이런 하락에도 최근 승률 85% 그리고 수익률은 48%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겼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 봐볼게요. 요즘 밈코인 죽었다, 끝났다 참 말 많죠. 하지만 차트 보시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정확하게 표시가 잡혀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 매수 신호 때 이후로 정확하게 이렇게 크게 상승을 보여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최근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도 승률 63%, 수익률은 40%로 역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도 좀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에 맞춰서 투자를 하기만 했는데 승률 90% 그리고 수익률 50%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어떠한 섹터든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는 게 그저 놀라울 뿐인데요. 저는 이 AI 자동 매매 지표로 변동성 있는 장세 속에서도 한 달 동안 128%라는 나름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게 한 달 수익률로 봐서 적게 느껴지시나요? 200만 원 기준 연간 수익률로 계산을 하면 1년에 1536% 수익률에 3072만 원의 수익을 보게 되고요. 2년 기준으로는 3310% 수익률에 6620만 원 수익을 보게 됩니다. 3년 기준으로 보시면 7550% 수익률에 1억 5천만 원의 수익이 쌓이게 되는 거죠. 이게 저만 해당되는 이야기 같아요? 아닙니다. 이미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제가 이 AI 지표를 알려드리고 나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인정해 주신 걸 보면 알 수가 있죠. 지금도 계속해서 문자로 수익률을 인증해 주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십니다. 저는 그저 이분들께 어떠한 대가 없이 이렇게 AI 자동매매 지표 하나만 알려드렸을 뿐인데 저에게 이렇게 감사하다면서 계속해서 인증을 해주시는 걸 보고 너무나 기뻤어요. 그만큼 어느 누구나 이 AI 자동매매 지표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따로 시간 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없이 AI가 알아서 이렇게 미세한 시장 변동과 외부 사건, 그리고 시장의 조건과 세력들의 물량 움직임까지 파악을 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을 보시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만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 어떠한 장 분위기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크게 불려 나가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AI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이 AI 자동 매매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버는 세상인데 나만 안 쓰고 있다면 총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똑같겠죠. 그래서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이런 기원을 닮아서 이 AI 자동 매매 지표 모두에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유를 할 수는 없겠죠. 왜냐면 유료방 업자들이 이 AI 자동 매매 지표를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AI 자동매매 지표를 핑계로 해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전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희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변동성이 심한 이번 불장에서 확실한 수익을 내어줄 수 있는 이 AI 자동매매 지표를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 보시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이렇게 보내시면 제가 유료방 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아니면 스팸을 해놓은 건 아닌지 이렇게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를 먼저 발송을 해주세요. 010-4266-4882, 010-4266-4882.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지표 이렇게 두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010-4266-4882, 010-4266-4882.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을 끄시면 AI 자동매매 지표 절대 못 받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을 마우스로 밑으로 내려보시면 댓글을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댓글을 한 줄 쓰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저한테 문자 보내신 본인 휴대폰 번호 뒷자리 4개 있죠. 예를 들어서 뭐 7274 문자 완료 이렇게 댓글을 써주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crypto 시장 불장 곧 올 거다 이렇게 말들이 참 많고 잡코인들 외에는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왜 안 올라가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절대 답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 번만 아껴서 투자를 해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AI 자동매매 지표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을 하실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2025년 큰 수익으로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물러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